안녕하세요. 바니네 정원입니다. 겨울 가뭄이 심하더니 봄비가 내렸어요. 새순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무스카리 싹이 이만큼 올라왔습니다. 설광화도 꽃이 이쁘다 해서 올봄에 사서 심어줬어요. 결명자도 상사화도 물 올랐답니다. 이만큼이나 컸어요. 작년에 심은 원추리인데 올해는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작년에 원추리에 빠져서 많이 심었어요. 비 맞더니 많이 컸네요. 홍련통에도 얼음이 녹았어요. 오늘은 날이 흐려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민들레나 캐보려고요. 항상 이맘때쯤이면 민들레를 캐서 민들레 차를 만들거든요. 민들레는 뿌리가 크고 깊게 뻗어 있어서 삽으로 캐야 하거든요. 그래서 여붕이의 손을 빌린답니다. 민들레에는 각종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자연 해독제라고도 합니다. 간 질환에 효과가 많대요. 민들레 뿌리를 잘 다듬어서 깨끗이 씻어서 냄비에 한 소끔 쪄줘요. 그래야 민들레 뿌리의 그 쓴맛을 조금은 없어줄 수 있거든요.
잘게 썰어서 햇볕에 꾸득하게 한번 말려줘요. 해마다 민들레 뿌리차를 많이 했었는데 올해는 손목도 시원찮고 해서 조금만 하기로 했어요. 민들레 캐다가 냉이도 몇 비리 캐서 올 저녁은 냉이국을 끓여야겠어요. 민들레 뿌리가 꾸득하게 말려지면 팬에 온도를 1에서 2 사이에 놓고 덮어줘요. 처음엔 뚜껑을 덮어주고 불이 꺼지면 이렇게 손으로 여러 번 덮어줍니다. 이렇게 9번을 해줘야 해요. 손이 많이 뜨겁답니다. 손이 좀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차 만드는 일은 보면 손이 많이 가더군요. 그래도 하고 나면 보람도 있고 내 손으로 직접 만든 것이라 맛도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들어 놓은 민들레 뿌리차는 얼마나 구수하고 맛있는지 몰라요. 이게 완성된 모습이에요. 오늘은 민들레 뿌리차를 한 잔 해야 되겠어요. 9번 덮고 나면 이렇게 잘 우러난답니다. 뜨거운 물에 우려도 잘 우러나고 찬 물에 우려도 잘 우러나요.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기분이랍니다.